각 면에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정육면 모양의 상자가 있고 이 상자를 6번 던질 때 n번째 바닥에 닿은 면이 적혀있는 수를 an이라 그러래요. 그리고 이거를 만족할 때 이거의 확률을 구하래. 이게 조건부 확률이죠. 얘를 만족할 확률을 구한 다음에 얘랑 얘 동시에 만족할 확률을 위로 올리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조사해 보는 거죠. 이 합의 값이 도대체 얼마가 되면 되는가. 그리고 A6 이렇게요. 그러면은 요거 합 자체로 봤을 때 더 커질 수 있는 경우가 4 그리고 3이 되면 되는 거죠. 즉 2가 한 번, 1이 두 번 나오고 1이 세 번 이렇게 나오면 만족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리고 또 다른 조합은 5, 3 같은 원리로 5, 4 그리고 6, 3, 6, 4, 6, 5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럼 얘도 2, 2, 1이 나오고 2, 2, 1이 나와야 되는 거고, 얘는 2, 2, 2, 2, 2, 2, 2, 2, 2 그리고 요거는 1, 1, 1, 2, 1, 1, 1, 1, 1, 2, 1, 1, 2, 2, 1. 아이고 힘드네요. 요렇게 나오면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배열을 생각하면 되는 거죠. 여기에서. 그럼 이 조합을 여기 세 개에 분배하면 되니까 이 독립시행 확률 분포잖아요. 맞죠? 2가 나올 확률, 1이 나올 확률은 정해져 있고 세 번 시행을 반복했고 그리고 배열되는 것만큼 이제 경우의 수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은 첫 번째 저 확률은 2를 기준으로 잡으면, 요걸 기준으로 잡으면은 세 번 중에서 한 번, 그리고 2가 나올 확률은 6분의 4니까 3분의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3분의 2가 한 번, 그리고 반대 확률이 두 번 발생하는 거, 얘가 2, 1, 2를 여기 배열하는 독립시행의 확률 분포고, 그럼 이거에 대한 분포는 2가 안 나왔잖아요. 그럼 세 번 중에서 0번, 그리고 1이 나올 확률은 3분의 1, 그게 3번이고 이거를 곱하는 거죠. 연달아서 쭉 진행하는 시행이니까요. 요거랑 요거랑. 그럼 같은 원리로 얘도 구해주면은 얘는 세 번 중에서 두 번, 3분의 2 확률이 두 번, 3분의 1이 한 번, 그리고 얘도 3C 0 곱하기 3분의 1이 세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럼 얘는 세 번 중에서 두 번, 3분의 2의 제곱, 3분의 1의 1제곱, 그리고 요거는 얘랑 똑같은 거죠. 2, 1, 1 여기 분배하는 거니까 예. 그래서 3C1 곱하기 3분의 2의 1제곱 3분의 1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2가 3번 나오는 거는 3번 중에서 3번, 3분의 2가 3번, 그리고 3번 중에서 0번, 3분의 1이 3번, 얘도 3C3, 3분의 2의 3제곱, 그리고 3C1, 3분의 2의 1제곱, 3분의 1의 제곱, 3C3, 3분의 2의 세제곱, 그리고 3C2, 3분의 2의 제곱, 3분의 1의 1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얘네들 다 더한 게 요거를 만족하는 확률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얘는 분모에 깔린 3이 6개잖아요. 3, 3, 3, 3의 세제곱이니까 3이 6점 729죠. 다 더하면 729 분의 그 다음에 요거 3, 2, 6, 요거 1이니까 6 더하기 그 다음에 요거는 3, 4, 12 이렇게 나오네요. 12, 그 다음에 3, 4, 12, 3, 2, 6, 그러면 72죠. 72 더하기 얘는 8이네요. 그냥 8. 그래서 8 더하기 요거는 8, 6, 6, 8에 48 더하기 요거는 8, 그 다음에 요거는 12, 96이죠. 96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729분의 그 다음에 요거 하면은 80, 이거 하면은 60, 이거 하면은 102, 242네요. 그래서 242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요걸 만족하는 확률이고, 그리고 이거이면서 얘를 만족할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첫 번째 1이 와야 되는데 얘네들은 1이 될 수가 없죠. 첫 번째에 2, 2를 여기에 배열하는 거니까. 그래서 안타깝지만 얘네들은 탈락이고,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이거인 확률을 찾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얘네들을 이제 여기 배열하는 게 이제 독립시행의 확률 분포였는데, 이건 순서가 일부 정해진 거죠. 1이 하나 여기 반드시 와야 되는 첫 번째. 그럼 1이 올 확률은 첫 번째 3분의 1이죠. 요 자리는 고정된 거. 그래서 저걸 만족하는 거는 3분의 1, 그 다음에 곱하기, 그 다음에 1, 2를 두 번째, 세 번째 나오는 거를 배열하는 거니까 여기에 독립시행의 확률 분포를 적는 거잖아요. 순서가 바뀔 수 있으니까 1, 2가. 맞죠? 그래서 2C1 두 번 중에서 한 번 2가 나오고, 기준 우리 2로 잡고 있으니까 1이 한 번 나오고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얘는 그냥 1, 1, 1밖에 없죠, 조합이. 그래서 요거는 그냥 3분의 1이 연달아서 3번 나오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마찬가지 1이 반드시 오고, 그럼 얘도 순서 2가 정해진 거잖아요. 하나의 배열이. 그 확률을 그냥 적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럼 3분의 1 곱하기 3분의 2의 제곱, 그 다음에 얘도 1, 2로 올 수밖에 없으니까 3분의 1의 세제곱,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도 1, 2, 2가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배열하면은 3분의 1 그리고 3분의 2의 제곱 곱하기, 그리고 요거를 여기 배열하는데 네 번째는 1이 반드시 오는 거고, 그럼 2, 1을 여기 1, 2 오거나 2, 1 요렇게 이제 배열시키는 거죠. 독립시행 확률 분포로. 그러면 네 번째 1 확률은 3분의 1로 고정, 그 다음에 2C1, 3분의 2, 3분의 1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맞나요? 그럼 이제 요거를 다 더해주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 3, 3, 3, 3, 3, 3. 그래서 요것도 729분의 요거 2, 2니까 4죠. 4 플러스 2의 제곱 4 플러스 4, 4, 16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얘는 729분의 24네요. 그러면은 전체 확률 729분의 242 중에서 729분의 24 요 계산하면 되는 거고, 약분하고 2로 한번 나눠주면 121분의 12, 더 이상 약분이 안 되죠. 정답은 121분의 12가 되겠네요. 분자 분모를 더하래요. 그 답이 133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